캠핑의 필수품, 만능 맥가이버 칼을 소개합니다. 캠핑 중 필요한 도구가 없어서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그 걱정은 저희에게 맡겨주세요. 샤오미 넥스툴 맥가이버칼 블랙 다용도 칼이 여러분의 캠핑을 한층 더 완벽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10가지 기능이 손안에 담겨 있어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준비된 상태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칼, 가위, 병따개 등 다양한 도구들이 필요할 때마다 즉시 꺼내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튼튼함과 견고함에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가위와 파이어 스틱 기능이 매우 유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배가시킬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마트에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캠핑 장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생존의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12종 키트로 완벽하게 대비하세요. 캠핑 준비를 하다가 빠뜨린 게 있을까 걱정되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셔도 됩니다. 서바이벌 생존 키트 12종 캠핑 비상용품 재난 대비가 여러분의 불안감을 싹 날려드립니다. 이 키트에는 캠핑이나 긴급 상황에서 꼭 필요한 12가지 필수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하나의 세트로 모든 준비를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출발할 수 있습니다. 안전과 편리함을 한데 모은 이 키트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자신있게 야외 활동을 즐기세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일상에서도 활용도가 높다고 입을 모읍니다. 멀티툴과 손전등 등은 캠핑, 등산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아주 쓸모있다고 합니다. 이제 이 생존 키트를 통해 안전하고 즐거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. 작업할 때마다 도구 찾느라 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? 누구에게나 그런 순간이 있죠. 그래서 소개합니다. 바로 만능 툴로 유명한 디월트 멀티툴 맥가이버칼 MT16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도구에 담아 여러분의 작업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 드릴 겁니다. 원하는 작업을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멀티툴로 효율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사용자 후기를 보면 MT16의 크기는 휴대하기 딱 좋고 내구성이 뛰어나 어디든지 들고 다니기 편리하다고 합니다. 또한 다양한 기능 덕분에 실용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디월트 멀티툴로 새로운 작업 혁신을 지금 체험해보세요.